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포터 투 냉동 완바디 차량이 한 대 입고가 되어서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 년식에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냉동 완바디 같은 경우는 특장되어 나온 차량이고요. 적재함 길이가 삼천칠백까지 나오기 때문에 팔레트 세 장까지 적재가 가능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포터 투 냉동 완바디 차량이 한 대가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 년식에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이제 하이탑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하이 냉동이라 보시면 되고, 이제 특장되어 나온 차량인데 적재함 길이는 삼천칠백, 정확하게 삼천칠백오십까지 나오기 때문에 팔레트 세 장이 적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타이어나 뒤에 타이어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대로 운행하셔도 되고요. 냉동 완바디라고 하는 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윙바디 차량인데, 윙바디가 평균 보면은 위랑 아래 나눠져 있는 반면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냥 통째로 하나가 윙바디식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top 안에 내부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티렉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동기가 이렇게 안으로 매립되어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윙바디 top 길이는 삼천칠백오십까지 나오기 때문에 팔레트 세 장까지 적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년식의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옵션으로는 전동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미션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슈퍼캡 차량이 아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캡 차량이라고 해서 운전석 뒤에 이렇게 공간이 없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일반 캡 같은 경우는 차량 바깥에서 보여드리면 원래 슈퍼캡 차량은 이제 운전석 뒤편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의 공간이 있는 차량인데, 이제 일반 캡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간이 없는 대신에 적재함 길이를 조금 더 길게 쓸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고요. 그래도 일반 캡 차량이라고 해도 운전석 보시면은 살짝 뒤로 젖혀가지고 운전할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일 톤 현대포터 투 냉동 완바디, 적재함 길이가 삼천칠백오십까지 나오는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